할렐루야. 해피패밀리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다는 고백을 함께 기쁨으로 올려드리며 나아갑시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의 크신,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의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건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에게는 마음이 급해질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생각한 대로 잘 안 될 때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계획을 세우고 이 일은 이렇게 되겠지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안 될 때가 더 많잖아요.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고 오늘 하고 싶었던 대로 안 되고 그러면 마음이 어떤가요? 당황하게 되고요. 또 초조해지고 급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그 마음이 초조하고 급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울 왕인데요. 그의 마음은 왜 급했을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이스라엘 나라를 공격하러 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위기를 앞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으려면 제사를 드려야 했는데요. 그런데 사울은 이전에 사무엘과 한 가지 약속을 했었습니다. 사무엘이 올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이 오면 제사를 드리고 사울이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기로 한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약속이 단지 사무엘과의 약속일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던 명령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약속한 시간보다 조금 늦게 도착했습니다. 초조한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스스로 제사를 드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사무엘에게 혼나고 말았습니다. 왕이라면 모든 사람 위에 있으니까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왕보다 위에 계시잖아요. 사울은 왕이더라도 왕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럴 때가 많이 있지요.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대로 따르지 않고 초조해서 염려가 되어서 그냥 내가 먼저 해결해버리는 일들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초조해도 불안해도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마음대로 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끝까지 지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위에 계시고요. 또 우리의 진정한 주인이시기 때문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바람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지지 않지만, 오늘 우리가 많이 기다리게 될 수도 있지만 우리 마음대로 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 가정이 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아 초조하고 마음이 급할 때에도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때때로 우리가 생각한 대로 일이 되지 않고 또 많이 기다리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초조해지고 하나님을 기다리기보다 우리 마음대로 우리 뜻대로 해결해 버리려 하는 그런 유혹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이럴 때마다 우리의 마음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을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그 명령을 지키는 것에 가장 큰 우선순위를 드릴 수 있는 우리의 가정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